잠시만요. 그래서 여기가 무슨 월드냐면은 이쪽에 있는 게 뭘까? 그러니까 여러분 입장에서 오른쪽이죠? 어, 여기에 뭔가 있죠? 뭐 동그란 게 있어. 동그란 건물이. 그리고 돔이죠, 돔. 그래서 아마 저기 이제 관측, 관측하는 이제 관측 돔인 것 같아요. 여기 월드 이름이 뭐냐면은 브이알 우주박물관 코스모리아라는 곳이에요. 브이알로 된 그런 우주 관련 컨텐츠를 만드는 이제 좀 그런 그룹인 것 같더라고요. 월드가 좀 무거워가지고. 그래서 보면은, 어, 이렇게 아, Cosmoria 브이알 Museum of Space 이렇게 돼 있죠. 브이알 우주박물관 코스모리아 이런 식으로. 예, 뒤에 있는 거 푸코이 진자예요. 이게 푸코이 진자죠, 이게. 보면 이렇게, 이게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있잖아. 시간이 이제 뭐 지날수록 이제 저기 하나씩 쓰러지겠죠? 이렇게. 요거 쓰러질 때까지 기다려봐. <laughs> 하나 쓰러질 때까지 기다려. <laughs> 이렇게. 아, 과연 언제 쓰러질 것인가? 아직 한참 더 가야 돼. 지금 들어온 지 얼마나 됐어. 한참 몇 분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어, 쓰러진다, 쓰러진다. 이번에 쓰러진다. 쓰러졌죠? 이렇게 하나 쓰러졌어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아이에스에스. 이제 국제우주정거장이죠. 국제우주정거장. 진짜 크다. 그리고 이제 여기 더 큰 모델이 이렇게 있네요. 좀 나랑 국제우주정거장이 같이 나오게 안 되나? 이렇게. 어, 나온다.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. 야. 그 이제 국제우주정거장에서 이제 그 생활하는 이제 우주인들 보면은 이렇게 둥둥 떠다니잖아. 국제우주정거장 정, 이제 중력이 없기 때문에 뜬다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. 무중력 상태라서. 그러니까 국제우주정거장 높이에서의 중력은 이제 지구 지표면 위에서 중력의 어, 한 구십 퍼센트 정도로 중력이 꽤 센 편이에요. 중력이 전혀 이제 약하지 않아요. 그럼 왜 그 국제 우주정거장에서 이게 사람이 뜨냐? 그거는 이제 사실 자유낙하 상태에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자유낙하 상태. 국제우주정거장에 지구를, 지구를 이렇게 빙글빙글 도는데 그 빙글빙글 도는 게 이제 자유낙하 상태죠. 자유낙하 상태여가지고 이 국제우주정거장이 사실은 이게 지구 중력에 의해서 낙하하는 상태야. 낙하. 낙하하는 상태인데 이게 자유낙하도 이게 아래로 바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게 궤도가 이렇게 꺾어지는 거죠. 이렇게 돌아가면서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 자유낙하 상태에서 만약 지표면에 있으면은 지표면이 움직이지 않으니까 내가 떨어져도 내 발을 이렇게 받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중력을 느낄 수 있는 건데, 이제 국제우주정거장 같은 경우는 이제 원래대로는 내 발을 받쳐줘야 될 그 국제우주, 우주정거장이 나랑 같이 떨어지는, 나랑 같이 자유낙하를 하는 상태에 있는 거죠. 나랑 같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제 내 입장에선 가만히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제 대신 나를 받쳐주지 못하는. 야, 이게 국제우주정거장에 들어갈 수 있네. 예, 국제우주정거장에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. 야, 어, 재밌다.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뭐 뜨진 않아요. 이제 <laughs> 예, 박물관이기 때문에 이제 무중력을 뭐 체험하고 이제 뭐 그러진 않은데, 저 약간 얍, 약간, 약간 뜨는 그런 시늉을 좀 해야 되나? <laughs> 요거, 이거, 이거 화장실이지 이거. 그래서 일단 우주정거장 탐사를 이렇게 했고.